알 친구에게 외야수 라인드라이브 수비를 배웠어요. 안녕하세요, 뚜기슈입니다. 오늘은 외야 수비에 대해서 배우러 왔어요. 그러면 바로 우리 야수스포츠님 모셔보죠. 모시고, 모시고 인사하고 자기 소개해드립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쇼케이스스포츠 베이스볼 야수스포츠 문정혁입니다. 네. 아 저한테 외야를안해왔다고 그 무시를 하시더라고요. 이래도 야구 이 신경 정령인데, 네 저는 내야다가 풀어가서 외야로 바꿨기 때문에 아, 네, 조금 네. 더지실있잖아요까 어, 네, 알겠습니다. 프로 출신은 짓이 킹정이지. 오늘 어떤 분요? 어, 오늘은 이제 외야수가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정면 타구가 왔을 때 내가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일단 전기식 코치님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먼저 보고서 제가 설명. 아 어, 알겠습니다. 제가 멋있는 모습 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스타트를 어디로 하든지 그냥 편한 쪽으로 스타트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라인 드라이브 먼저 해봅시다 준비 고! 아. 가 멋있는 모습보여드리겠습 제가 멋있보여드리다 뭐뭐뭐 아. 아. 이게 왜 넘어지냐면 스타트를 방금 네. 글러브 낀 쪽으로 걸었어요 무조건 일자로 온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뭐, 나의 오른쪽으로 힐 수도 있고, 왼쪽으로 힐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은 내 오른쪽으로 헤어난 과정이에요. 그랬을 때, 글러브가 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턴을 하려고 그러면은, 갇혀있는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팔의 위치도 짧아지고, 턴하면서 뒤로 가는 동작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넘어질 수 밖에 없어요. 안 넘어지더라도, 공을 잡기가 어려워지고. 그렇기 때문에, 빠른 타구가 머리 위로 간다. 그럴 때는, 열려있는 방향, 글러브를 안낀 방향으로 스타트 걸어서 공이 그대로만 자연스럽게 지나가면서 잡아주면 되고 반대 방향으로 왔을 때는 왼팔을 열기만 하면은 리치도 길게 나오고 턴을 하기도 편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쉽게 따라갈 수 있는 동작이 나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타구가 빠르고 라인 드라이브 쪽으로 온다. 그러면은 글러브를 끼지 않은 쪽으로 스타트를 걸어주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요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여러 이번에는, 아까는 이쪽으로 제가 자연스럽게 했거든요. 이번에는, 음. 오른쪽으로 돌면서 뒤로 한번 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준비, 고! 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보면 어, 진짜 감정이었어요. 이쪽보다 터널 했을 때 위치 차이가 확실히 네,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글러브를 끼고 있으니까 멀리 나가고, 아 어, 진짜 놀랐습니다. 다시 한번더 해보겠습니다. 와, 야, 여기, 진, 여기. 진짜 높습니다. 진짜 높습니다. 아 진짜 높습니다. 여기 연령이니까 턴을 하기도 훨씬 편해. 턴을 하면, 아 진짜 높은지 알고, 아, 다시 다시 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감정 진짜로. 예 okay, 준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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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공이 그대로 오면은 자연스럽게 잡으면 되고 휘어 나가면은 반대로 턴해서 잡으면 돼어자 이번엔 랜덤 오케이 okay. 어디로 갈지 모르게 그게 okay, 딱 그게만 네. 더 해보고 오늘 마무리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자 준비 오 오케이 hey. okay. 안녕하세요 잼민 TV, 잼민입니다의챙이 시절 입다1니다1 0니다 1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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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어떤 방법이 내가 공을 더 쉽게 잡을 수 있는가 쉽게 따라갈 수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이 실력 향상되는 데 있어서 조금 더한 단계 한 단계 금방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외야수는 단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배운 적도 없고 이런 팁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아, 정말 좋은 팁 알려주셨습니다 다음 단계도 해보겠습니다 <laughs> 죄송죠? 네. <laughs> 알니다 죄송합니다. 노. Nope. 아, 아, 예. 아, 아 아니 안